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에러 걸린 에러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이 폰트 유료 폰트 같지 않나요? 아, 우엉님, 그건 어쩔 수 없이 겹친 거예요. 고의로 그런 게 아니라. 네? 영상 없으시던데요. 헉, 정말인가요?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어떻게 하면 기분이 풀리실련지. 네? 아, 그건 좀 죄송합니다. 다른 거 없으신가요? 아, 그게 조회수 제일 잘 나온 거라서 지우기가 조금 그래요. 그리고 조금 의심도 있어서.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네, 지우겠습니다. 그래도 아까우니 비공개해야지. 응? 와, 설마가 역시가 되어버렸네. 안 지우고 비공개로 돌렸는데. 와, 님 나중에 배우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? 진짜인 줄. 뭐가 안 입고 오셔서 제 영상에 지우고 싶으셨어요. 꿈 히트 치시던가요? 차단할게요. 안녕. 만나서 더럽고 평생 만나지 맙시다. 이제 모르는 척이야? 그래, 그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. <laughs> 그래, 모르는 척 실컷 해. 나도 모르는 척 할 테니. 응? 한혜연 아니세요? 헉, 정말 죄송합니다. 전 절교한 친구인 줄 알고 제가 소원 하나 들어드릴게요. 말만 하세요. 네? 아, 장난치지 마시고요. 선 넘는 거 빼고 해드릴게요. 아니, 저 학생이라서 돈도 없다고요. 어디가 선 넘지 않았다는 거죠? 네, 그랬어요. 근데 제가 방금 말했잖아요. 선 넘는 요구 안 들어준다고. 근데 지금 선 넘는 요구하고 계시잖아요. 저도 화낼 입장은 아니지만 말을 못 알아들으셔서 말한 거고요. 제가 다 들어드린다 했어도 선 넘는 요구 안 하는 건 예의인데 예의를 안 지키시네요. 물론 저도 이렇게 말할 상황은 아닌데 혜연님도 어느 정도 선 넘는 요구 안 하는 건 정상 아닌가요? 앞부분 말 못 들으셨어요? 말이 안 통하시네요. 차단하겠습니다.
아, 맞다. 영상 올려야지. 응? 뭐야, 왜 안 올라가지지? 다시 올려야지. 우왕, 됐다. 이제 소통해야지. 네? 지웠다고요? 잠깐만요. 하, 누가 허위 신고해서 막혔네요. 오, 에러 영상 올렸넹. 응? 왜 덴막했지? 영상이나 봐. 어? 이거 내 거 아니야? 와. 너 최근 영상 내 영상 아니야? 어? 너 왜 그렇게 뻔뻔해? 뭘 믿고 그러는 거야? 그래. 바보 아니야? 다 지킨 건데 시청자 수 생각 안 하나? 아, 막 재밌어지려고 했는데 바보 아니야? 시청자 수 안 보여? 와, 에러 똑똑하다. 어떻게 그런 기발한 생각을 했을까? 그런 쪽에 똑똑해서 아쉽긴 하다. 야, 차단한다. 아, 맞다. 신고 자격도 줄게. 으흠, 심심한데 뭐 할까? 아, 해킹해야지. 실시간 켜봐야지. 크크. 근데 이름이 나은공주네. 일반 일진이랑 똑같다. 인사말이 나은공주입니다. 간단하네. 안녕하세요. 나은공주가 실시간 켰어요. 응? 뭐야, 일진 채널인가? 미안, 난 일 있어서. 응? 뭐야, 제가 왜 여기 있어? 아니, 이 언니 뭐야? 잠깐만. 와, 전부터 나한테 일진들 부럽다 하더니 장난인 줄 알았는데. 와, 어이없네. 찍어서 복수해야지. 엄마야, 내 눈 시각을 포기한다. 아, 잠깐만. 이럴 때가 아니지. 아우, 진짜 이혜연 저걸.
야, 참다 참다 못하겠다. 야, 타혁진, 너 싫어. 꺼져. 그리고 뭐? 야, 이혜은, 너 말 다 했냐? 너 오늘 집에 와봐. 너 오늘 나랑 싸우자. 야, 그리고 너네 애들 괴롭히는 거 나도 못 참겠다. 학폭위 열 거고 너네 부모님, 선생님 다 말씀할 거야. 야, 이혜은, 너 엄마한테 말할게. 뭐 줘도 소용없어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킨 에러 걸린 에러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솔로입니다. 흐흐. 채민, 주연, 보민, 미래, 쭈령, 연필, 아영, 유빈. 그 외 구독한 반모자 정도? 채민아 사랑해. 사랑해요. 글쎄요. 저저번 주에 했을 때 149였으니 지금 150쯤 되지 않았을까요? 맞는 걸 찾아 떠납니다. 우빈님, 몽골님. 갤럭시 A21입니다. 네, 가족들한테 조회수 잘 나오면 자랑해요. 친구들 중에서 친한 친구들 다 알아요. 지금 끌 거임. 안녕. 여기까지 에러했습니다. 빠잉.